자, 안녕하세요. 이거는 어, Dawn of Man이란 게임이고, 음, 뭐 건설 전략 시뮬레이션 뭐 그런 종류 같아요. 일단 현재 뭐 팔십 명 정도가 보고 계시는데, 아, 감사합니다. 일단 한번 해볼까요? 프리 플레이 도전. 일단 활성화되어 있는 게 없으니까 요거부터. 아, 요거는 이제 맵을 정할 수가 있는데, 보면은 뭐 갈라진 강, 호수 골짜기, 산과 호수, 뭐 개울 요런 게 있네요. 저는 산과 호수로. 게임 모드는 노멀이랑 하드코어. 일단 하드코어는 좀 무서우니까 노멀로 하는 걸로. 오, 됐다. 어, 맵은 뭐 이렇게 생겼고, 오, 넓다. 어, 이렇게 뭐 동물도 있네요. 들소랑 말. 어, 맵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시점 좀 할 수가 있나? 시점? 아, 이렇게 돌릴 수가 있구나. Q랑 E를 통해서. 어, 일단은 사람이 이렇게 있어. 일단 모아볼까? 소년, 성인 남자. 아, 이렇게 좀 구분이 돼 있네. 이거 뭐야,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일단은 주거지, 텐트. 텐트 하나 해볼까? 요 텐트는 뭐 인구수를 늘리는 것 같은데, 일단 이럴 때가 아니고 자원 좀 모아야겠어. 이렇게 나뭇가지를 해주고, 돌? 아, 돌은 도구가 필요하구나. 일단 나뭇가지부터 많이 캐고 볼까? 일단 뭐 땅에 떨어진 이거 나뭇가지를 좀 줍고 있네. 아, 감사합니다, 후원. 아니 뭐 게임 초반인데 뭐 보여드린 것도 없는데 일단 감사합니다. 요게 나온 지 게임이 한 이틀 됐어요. 이틀 됐는데 이게 이제 한글화가 됐더라고요. 이게 뭐 유저분들이 하신 것 같은데, 우리는 연료가 없다. 이거 뭐지? 해보자. 생산, 크래프터. 이건 뭐 마, 만드는 거구나. 이거는 어, 일단은 여기다가, 어, 아니, 아니야. 여기 있네, 크래프터가. 그럼 다른 걸 한번 지어볼까? 생산, 난로, 가죽 건조기, 가죽 건조대. 일단은 지금 낚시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도구가 없대. 아, 요거구나. 음, 계속해서 생산을 해야지만은 뭐 사냥도 하고 채집도 하고 그런 도구가 여기 있네. 이것도 생산 좀 해주고, 동물들을 잡아볼까? 일단 여기서 탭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, 지형이. 그래서 동물들이나 지형이나 자원 그러한 종류들을 좀 볼 수가 있어가지고 되게 굉장히 편한 기능이고, 일단 가자. 이제 더블 클릭을 하면 좀 뛰네, 이거는. 좋다, 좋다. 일단 여기 숨어있어, 멧돼지가. 이제 사냥을 하려고 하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간다, 이거는. 어, 따라가. 잡나? 어, 잡았어. 고기 캐. 보자. 아, 이 게임 속도도 저, 할 수가 있구나. 팔 배속. 아, 이게 단축키구나. 일, 이, 삼, 사로. 어, 최대가 팔 배속이고, 어, 요렇게 캘 수가 있어. 오케이. 작업 영역 배치. 아, 요거구나. 부싯돌을 모, 아, 요 반경의 걸 모으라고. 부싯돌이 어딨어? 음, 여기. 하고, 나뭇가지는 엄청 많네. 나뭇가지는 여기. 낚시는 여기.
그리고 획구, 사냥, 낚시, 수집 및 수확, 야생식물, 이런 여기. 이거 다 지정을 해줘야 되네. 이거는 돌 획득, 돌, 돌 여기 있구나. 어, 됐어 됐어. 보자 보자. 이거 낚시를 하나 이제 이거? 음, 작살로 한다 낚시. 보자. 네, 뭔가 좀 잘 만든 것 같아 게임이. 아기자기하게. 어, 좋았어. 약간 물고기 그래픽 같은 거는 보이진 않네. 이게 지금 현재 이 배속으로 하고 있는데 뭔가 게임이 좀 굉장히 느린 느낌이에요. 이거 팔 배속으로 한번 해볼까? 이거 언제 잡는 거지? 고기를? 아, 얘는 작살 좀 하고 얘가 물고기 가져갔는데 집에? 볼까? 아, 이 안에다가 저장을 하는구나, 텐트에다가. 아, 이렇게 있네. 생물고기, 뭐 생고기. 아하. 음, 알았어, 알았어. 어? 뭐 지나간다, 이거. 아, 얘네 말들 <laughs> 물 먹으러 왔어. 이거 아니다. 지금, 지금 하면 안 되겠다. <clears throat> 나중에 좀 사람 좀 많아지면은 뭐 단체로 사냥을 하고, 일단 발전부터 해야겠어. 건설, 보관소, 창고용 텐트, 요것도 하나 해보자. 그리고 뭐 지을 게 있나? 보관소, 석재 더미. 이거는 돌 하는 거구나. 어? 이건 뭐지? 아, 목재 더미 있네. 그러면은 석재 더미 한번 하나 해. 여기다가. 그리고 생산, 가죽 건조기 여기다 두 개 지어야겠다.
세 개 딱 지어주고, 기본적인 피난처. 이게 좀 인구수를 늘리는 것 같은데 이거 어디다 지어놓지? 아, 이거 처음부터 좀 이쁘게 지어놓는 게 좀 편한데 뭔가 아쉽다. 어, 뭐 뜯고 있어. 이거 뭐야? 라즈베리 소녀. 이게 캐릭마다 다 있어. 이게 건강, 뭐 영양, 수분, 온도, 스태미나, 휴식, 사기. 아, 뭔가 할 게 좀 많다 이거는. 어, 라즈베리 들고 가고 있어. 이거 보자. 이거 들어가나? 어, 이거 딱 들어가면은 보관을 하는구나. 이게 앉아서 뭐하고 있지 이거? 어, 좋다. 좋았어. 잘 해놨어. 어? 이거 뭐 하는 거지? 아, 이거 물 먹는 거구나. 아니, 어쩐지 이거 좀 낚시하는 사람이 한 명인데 계속 몇 명이서 가가지고 이상해가지고 클릭을 해보니까 이게 어, 그냥 가서 물을 먹는구나. 어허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왜 가축이 왜 강아지가 일, 일로 됐지? 자원. 아, 이렇게 볼 수가 있구나. 어, 우리 집에 강아지가 있나 이거? 이씨, 없잖아. 이렇게 쉬고 있다 얘네는. 추워서 그런가? 어, 상인이 왔다는데? 이거 뭐야? 어, 상인의 재고품, 빵, 뭐 부싯돌, 절인고기, 가죽, 수수료 높다. 뭐 거래할 게 없어 아직은. 지금 이거는 패스. 아, 참 신기하다 이거. 얘네가 지금 어린애 소년인데 나무를 베려고 하니까 어려서 할 수가 없어. 흥. 식량이 없어. 식량 계속 없대. 큰일 났다 이거. 미안하다. 얘 죽여야겠다. 아, 얘 죽여. 미안해. 얘 죽이러 간다 지금. <gasps> 미안해 루비야. 아, 죽었어. 아, 어쩔 수 없어. 지금 살아야 되니까. 겨울이 와가지고. <gasps> 어, 바뀐다. 야, 누나. 야, 큰일 났다 지금. 식량이 없어요 지금. 아하, 참 큰일 났네 이거. 이 사람 수는 왜 안 늘어나는 거야 이거. 아싸, 네 명이 왔어. 어, 지식도 늘어나가지고 뭘 찍을 수가 있다. 이제 구석기 시대인데 몇 개 안 남았어요. 무두질이랑 새총, 이거 영성, 뭐 신앙 그런 것 같은데? 무두질, 썰매, 궁술. 이거 무두질 해가지고 다음 겨울 때는 좀, 좀 따뜻하게 나야 되니까 요거 한번 하고. 어, 좋다 좋다 좋다. 어, 아, 이거 뭐야, 이거 봄 됐잖아. 어, 아까 고기 잡은 거 여기다가 엄청 널어놓고 있어. 어, 됐다. 여기 식품 건조대. 어, 이거를 좀 저려 말려놔가지고 겨울 때 좀 써야 되니까 일단 이거 좀 많이 만들어놔야겠다. 좀 인구수가 점점 좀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어, 강아지도 왔어. 또 죽여 이거. 죽여 죽여. 아, 나중에, 아, 나중에 늘어나는 거예요? 아, 나중에 뭐 양이나 이런 거를 사육을 하면은 뭐 새끼 낳고 이게 많아지는구나. 감사합니다. 그냥 기본 텐트에다가 뭐 가죽 건조기, 식품 건조기. 아직은 뭐 발전은 그렇게 크게 한 게 아니라서 일단 스킬을 보게 되면은 구석기대는 다 개발했어요. 뭐 별로 발전한 건 없는데, 그리고 사람 수는 열다섯 명이고, 어, 그리고 게임은 좀 잘 만든 것 같아요. 뭐 그래픽도 괜찮고 신기할 것도 많고, 음, 좋다 좋다. 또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는 요거 뭐야 중석기 시대로 넘어가가지고 좀 발전하는 걸로, 네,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